네, 안녕하세요. 에이스타일의 메인 보컬 맡고 있는 한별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스타일의 메인 보컬 맡고 있는 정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스타일 리더 키미즈리 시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스타일의 리더리 멤버 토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랩킹 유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민입니다.
아, 그럼
팬들 사이에서 아빠라고 불린다던데. 자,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이유. 네. 아, 리더라서. 자, 여러분들 대답을 할 때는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조금만. 네.
제가 아빠 맞아요?
네.
아, 네, 제가 아빠가 맞는 게 저희가 에이스타일은 가족이잖아요.
아, 아빠가 맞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아빠를 맡고 있어요.
네. 아, 아빠를.
네.
네.
다 오늘 오신 분들이 제 딸들이에요.
네. 아. 그러면 오늘 온 우리 딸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씀 하나 해주세요.
네.
아, 딸들에게. 네. 딸들에게.
오늘 이렇게 오느라 너무 수고 많았고요.
네.
아니, 딸이니까요.
네.
어, 딸들 많이 더웠지? 오늘 정말 재밌게, 이렇게 재밌게 즐기다 갔으면 좋겠고, 또 유타에서 봐.
네. 네. 아.
어제 일본에서 도착해서 이제 바로 이렇게 팬미팅을 하게 됐는데요.
역시 우리 아빠는 달라. 아, 아빠는 달라.
빨리 빨리 야, 야, 와이프부터 챙겨야지.
그렇죠? 아, 아니, 지금 잠깐만 좀 얘기를 들어봐야지.
대답하고
일본에서 어땠는지. 네, 일본에서 어땠는지. 네.
네, 일본을 갔다 왔는데 이제 바다로 가게 됐어요. 아타미라고. 근데 이제 아 이제 드디어 바다를 놀러 가겠구나 생각하고 기대하고 바다 이제 수영복이랑
네. 아, 수영복을.
챙겨서 갔는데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네.
바다랑 숙소가 완전 산으로 가는 거예요.
바다랑, 네. 아, 기대했던 바다는 멀어져가고 점점 산속으로.
결국 구경만 하고 왔다는.
네. 아, 네.
네. 우리 사월 이십사일에 했던 엠 카운트다운의 데뷔 무대 기억나시죠?
네. 네. 아, 데뷔 무대.
근데 에, 하나 또 있는데요.
예. 그쵸.
우리가 처음 어디서 했지? 뭐 오만 명 앞에서 네, 우리가 <laughs> 오만 명 앞에서 우리가 한번 공연을 할 때가 있었어요.
오만 명 앞에서, 아. 네. 아.
그 공연이 아 대구 대구 네, 쇼 쇼라는 노래를 처음에 했는데 저만 너무 빡세게 틀리는 거예요.
네. 네. 아. <laughs> 아, 다른 멤버들은 네.
너무 네, 그런 것도 네, 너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또 개인적으로 기억이 많이 남고.
네, 네.
제가 요새 너무 외로워요.
아,
근데
아, 이거 위험한 발언인데요. 네. 네. 네.
제가 유타를 들어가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하면서 정말 제 여자친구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얘기하면서 어, 정말 저도 너무 외로운데 밤에 막 유타를 하면요 정말 <laughs> 다 제 여자친구 같아요.
그쵸? 아, 네. 네. 네네네. 아,
무서울 일은 없는데 어, 가끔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해요.
네. 네.
막.
아,
네, 네.
네.
팬들이 요타할 때 답장 너무 빨라요.
네?
답장 너무 빨라요.
답장. 아, 너무 빠르다고!
제가 이렇게 하니까 너무
가뜩이나 보내기 힘들어 죽겠는데, 답장이 먼저 와버리니까. 자, 여러분, 다음에 보내실 때 좀 천천히 보내주세요. 천천히. 자, 아시겠죠?
널 찾았어.
자.
Till the day my life is through, this I promise you. This I promise you. I love you forever. And I try to And I promise you never will you hold me down. I give you my world, I give you my heart. This is the better world. In this vow, forever has now begun. Just close your eyes, I love you. This feeling won't go away. Till the day my life is through, this I promise you. Every word I
Promise you.